안녕하세요, tekuteku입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부터 일본에서 생활을 해서 현재까지 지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일본에서 지내면서 느꼈던 좋았던 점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일본 생활을 조금이라도 생각하고 있으시거나 일본 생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하는 것이니까요, 참조로만 하셔가지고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생활을 하면서 좋았던 점 그 첫 번째는 혼자서 생활하기 편한 나라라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걸로 얘기하다 보면은 혼밥과 혼술이 손쉽게 가능한 걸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여행으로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느 식당에 가든지 혼밥을 즐기시는 분들을 손쉽게 발견할 수가 있고요. 혼밥을 즐길 수 있는 인테리어도 되어 있어서 술 마신다거나 밥을 먹을 때도 큰 무리 없이 혼자서 다 즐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요즘에는 고기를 구워 먹는 야키니쿠 집도 일 인 전용 집이 생길 정도로 혼자서 밥을 먹는 거에 대해서 부담이 없는 나라인 것 같아요. 일 끝나고 퇴근길에 집 근처에 있는 단골 이자카야에서 혼술을 하는 일본 드라마에서 나오는 한 장면을 정말 쉽게 현실에서도 실현시킬 수 있어요. 혼술도 왠지 외로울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게 혼술이지만 다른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는 타치노미나 스낵 같은 장소도 어디를 가든지 존재하기 때문에 마음에 맞는 사람이 있으면 같이 술 한잔 즐기는 것도 가능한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외식뿐만이 아니라 주거 공간 역시 일 인을 위한 곳이 많은데요. 원룸 같은 곳에 계약할 시에 일 인 이상 살면 안 된다는 룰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곳이 많고요. 일 인 생활하기에 편리한 구조의 원룸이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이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간섭을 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분위기인데요. 어떻게 보면 조금 차가워 보일 수도 있는데 자신의 방식대로 생활할 수 있는 나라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게 일본 생활하면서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일본 생활하면서 좋았던 점 그 두 번째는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 좋은 나라라는 겁니다. 정치나 역사에 대한 이야기는 따로 빼고요. 사람과 사람만으로만 얘기를 하자 보면은 정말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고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 나라가 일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한국 사람이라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는 나라는 흔치 않을 것 같아요. 자, 어느 지역을 가든 한국 음식점은 꼭 있고요. 슈퍼에서는 한국 관련 진열 매장이 따로 준비되어 있으며 편의점에서는 매년 한국 페스티벌이라고 해서 열려서 한국 관련 음식들을 판매하고 심지어는 전속 모델을 케이팝 아이돌로 하고 있는 편의점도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에 대해서 정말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바로 일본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현재 다니고 있는 일본 직장에서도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꽤 많은데요. 제가 한국인이라는 걸 알고 이제 여러 드라마나 케이팝 아이돌에 대해서 뭐 이야기를 하시거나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오히려 제가 대답을 못할 정도로 다방면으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그만큼 한국인이라는 점 하나만으로도 직장 생활이라든가 친구 관계에 있어서 큰 메리트가 되는 나라가 바로 일본이라고 생각됩니다. 좋았던 점 그 세 번째로는 나이 상관없이 친구들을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에 있을 경우에는 보통 동갑일 경우에만 친구 관계가 되고 나이 차이가 있을 경우에는 형, 오빠, 동생의 관계가 되는 게 보통이잖아요. 일본에서는 나이 차이 관계없이 우리 친구하자 하면 친구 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어린 친구들과의 접점이 거의 없었는데 일본에서 지내면서 나이라는 벽이 없어지다 보니까는 생각의 틀도 굉장히 넓어지고요. 사고방식도 굉장히 젊어지는 것을 느꼈어요. 아마 한국에서 계속 지냈다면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했다고 생각됩니다. 어린 친구들 뿐만이 아니라 자기보다 나이 위에 있는 사람들도 친구 관계가 되기 때문에 격식 없이 지낼 수가 있어서 한국에 있을 때보다 꽤 많은 친구들을 손쉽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게다가 상대방 입장에서는 제가 외국인이다 보니까는 꽤 많은 배려를 해주어서 또 다른 친구의 소개라든가 한국에 관심이 있는 사람을 소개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친구를 만드는 게 굉장히 쉬웠던 것 같아요. 일본 생활하면서 좋았던 점 그 네 번째로는 취미생활로 할 게 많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서브컬처에 관해서는 뭐 일본이라면 따라올 만한 데가 없겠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스포츠나 뭐 식도락 등 할 수 있는 그 취미생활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 곳이 바로 일본입니다. 잡지라든가 전문 서적도 방대한 양이 존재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취미생활에 대하여 투자를 하기가 굉장히 쉬운 곳이라고 생각돼요. 그만큼 주변에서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을 만나는 것도 생각보다 쉽다고 생각됩니다. 저 역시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을 보통 정도로 좋아하는 정도인데 일본에 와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이 거리감이 없는 걸 느꼈어요. 특히나 요즘에는 일본에서 그 오시카츠라고 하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당연하게 여겨질 정도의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취미생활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나라인 것 같습니다. 일본 오시게 된다면 꼭 취미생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인데요. 술 문화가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솔직히 제가 십이 년 전에 일본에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술 문화가 발달한 나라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왔었는데요. 지내다 보니 술의 종류나 마시는 방법, 즐기는 장소 등이 정말 다양한 나라가 바로 일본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지금이야 한국에서도 일본의 하이볼이라든가 사와, 맥주 등을 손쉽게 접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는 그것보다 더 즐길 수 있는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각 지역마다 술 양조장이 여러 존재해가지고 일본 국내 여행을 해도 새로운 술을 여러 만날 수가 있고요. 어느 식당을 가든지 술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술과 함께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분위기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던 듯이 혼술도 손쉽게 가능하고 낮술도 손쉽게 즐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술과 함께 간단한 반주를 쉽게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시간제로 무제한 술을 마실 수 있는 노미호다라고 하는 제도가 있는데 그게 이제 대부분의 이자카야에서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술을 비교해 가면서 마실 수 있는, 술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편의점에 가면 새로운 종류의 술이 매달 진열되어 있고요. 니혼슈라고 얘기하는 일본 청주도 정말 많은 종류의 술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술 좋아하시는 애주가분들에게는 꼭 일본에 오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일본 생활을 하면서 좋았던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장점이 있는 만큼 단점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단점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등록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